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TQQQ 투자, 빅테크기업의 피규어AI 투자 의미는 이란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그 전에 오늘 한번 네이버 페이 증권에서 주요 뉴스라든가 지난주에 이제 시황 한번 볼게요. 우선 주요 뉴스 보면 엔비디아발 에이아이 훈풍에 소외된 한국. 한국이 우리나라가 좀 증시가 지지부진하죠. 지금 삼성전자 지지부진합니다. 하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랑 뭐 협업한다는 그런 뉴스가 있어서 어 십육만 원을 돌파했더라고요. 어 그리고 뭐 오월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전망이라는 내용도 있고, 공모주 당첨은 로또, 김희선 미용기기가 있나 봅니다. 회사가 뭐 상장 하나 보네요. 어, 저도 공모주로 꽤 쏠쏠하게 투자해서 벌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한번 투자하실 때 난 공모주 당첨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공모주를 요즘에 매수를 어, 어, 청약을 해서 공모주를 당첨받게 되면 뭐 균등배정으로 한 주 정도 어, 이렇게 받게 되거든요. 그럼 그렇게 돼버리면 그게 이제 어, 보통은 첫날에 떡상이라고 할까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안겨줍니다. 저도 몇 번이나 어, 그런 수익을 챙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공모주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에이아이에 물어보니 한국은 모르겠고 에이아이도 알고 있나 봅니다. 일본 증시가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여야 불문 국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허용이라는 내용도 나와 있고, 로보 어드바이저의 퇴직연금 맡긴다라는 내용도 있네요. 그리고 업종 상위라든가 테마 상위, 업종 상위 보면 생물공학이 있고요. 그리고 테마 상위 보면 뭐 유로모픽 반도체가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환전 고시환율이라든가 금리, 뭐 콜금리, 국고채, 회사채, 유가에 대한 부분, 금시세, 금시세 국제금이 올라가고 있고 국내금도 올라가고 있네요. 원자재에 대한 부분 참고하시고요.
국내 증시 한번 볼게요. 국내 증시 코스피 이천육백육십칠 점 칠 포인트로 이번 주 마감을 했죠. 어, 플러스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고 개인이 매도했고 기관이 매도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은 매수했죠. 코스닥 보시면 어, 팔백육십팔 점 오칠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개인만 매수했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팔 점 오칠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플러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을 했죠. 개인과 기관 매도했고요. 외국인만 매수를 했네요. 인기 검색 종목 보면 삼성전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내렸고요. 반면에 에이치엘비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육만 원을 넘어갔죠. 오십이 주 신고가를 지금 계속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영, 유비케어, 에이직랜드는 상승했고 엔켐은 하락했고 우리금융지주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순매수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알테오젠, 메리츠금융지주. 외국인 순매도 보면 삼성전자, 엘지화학, 현대로템. 기관 순매수 보면 삼성전자, 코덱스 레버리지, 한국전력. 기관 순매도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솔루션, 이에이트가 있고요. 상한가는 아센디오, 테라사이언스, 엔에스컴퍼니 등등 있었고요. 하한가는 선테크, 테크앤, 아이오바이오가 있었습니다. 상승은 코셈, 알테오젠, 엔씨엔. 보합은 케이알모터스, 하이트진로 홀딩스, 우, 디엘 등이 있었고요. 하락은 케이웨더, 피씨엘, 한빛소프트 등이 있고, 거래량 상위 보면 코덱스 이백, 삼월 인버스 투엑스, 베셀, 유비케어 등이 있습니다. 고가 대비 급락 보면 코셈, 이에이트, 피씨엘이 있고요. 시가총액 상위 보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셀트리온 빼고는 모든 십 위권 내가 하락이죠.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현대차, 셀트리온만 상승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 보시면 다우산업 삼만 구천백삼십일 점 오삼 포인트 플러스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는 만 오천구백구십육 점 팔이 포인트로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오천팔십팔 점 팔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플러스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했죠. 니케이 상승했고요. 상해종합 상승, 반면에 항생은 하락했습니다. 영국 상승, 프랑스 상승, 독일 상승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 지표 잠시 보면, 어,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삼십이 점 오 원, 삼 점 오 원이 상승했죠. 지금 연초에 상승을 하고, 어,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쭉 지금 상방으로 갈지 하방으로 갈지 못 정한 채, 어, 천삼백삼십 원 정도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코스피맵 보시면 삼성전자 어, 종가가 칠만 이천구백 원으로 마감을 했죠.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하락. 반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종가가 십육만 천사백 원으로 마무리가 됐고 무려 삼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사십만 이천 원으로 어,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삼성전자 우는 보합, 카카오나 네이버는 하락을 했고 기아는 하락을 했습니다. 현대차는 반면에 상승을 했고요. 카카오뱅크 상승했고 케이비금융, 뭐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 등등, 어, 금융주는 상승을 했으며, 어, 지주사는 에스케이하고 에스케이스퀘어라든가 삼성물산은 하락을 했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고, 어, 애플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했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는 플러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구글 같은 경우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고, 메타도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 아마존은 반면에, 어, 플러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마이너스 이 점 칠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어, 대다수가 상승을 했는데 지금 빅테크 기업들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죠. 상승도 있고 하락이 있고요. 상승은 뭐 테슬라나 아마존 이렇게 상승을 했고, 하락, 어, 엔비디아도 상승했죠. 어, 그리고 하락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메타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 보면 칠십팔 포인트를 가리키고 있죠. 익스트림 그리드를 현재, 어, 얼마 전만 해도 그리드나 뉴트럴까지 내려왔었는데 지금 다시 올라갔습니다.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TQQQ 보시면 월봉입니다. 지금, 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때 이제 바닥을 찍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쭉 상승을 하다가 한 이천이십삼 년 중순 정도, 팔월 정도에, 어, 국산병으로 이렇게, 어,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갔죠. 그리고 양봉으로 지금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 같은데, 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해당 음봉으로 지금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았고 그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하는데 또 다시 이제 이 전고점을 어느 정도 이 전고점에서 조정을 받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이런 부분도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 보시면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어, 마이너스 영 점 구육 퍼센트 하락을 했죠. 음봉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상승하고 있다는 건 변함이 없죠. 참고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피규어AI 홈페이지라고 한번 쳐봤는데 어, 보면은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 불붙나, 베이조스, 엔비디아, 휴머노이드 스타트업, 피규어AI 펀딩 참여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엠에스 오픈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스타트업의 공동 투자, 그리고 테슬라봇 닮은 꼴, 뭐 이런 식으로 요즘 에이아이가 핫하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기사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TQQQ 투자, 빅테크 기업들이 피규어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의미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 세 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이제 핵심 기술이죠. 인공지능은 에이아이라고 부르죠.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오고 있는 지금 형국입니다. 특히 인간형 로봇 개발은 제조, 물류, 의료 등 여러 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어지고요. 최근 글로벌 유수 테크 기업들의 인간형 로봇 스타트업 피규어 에이아이가 있는데 이 투자를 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제 피규어AI 투자가 앞당길 것으로 기대되고요. 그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피규어 에이아이에 관련된 티큐 투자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를 제 생각 세 가지 정도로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크게 이제 보시면 에이아이 피규어, 피규어 에이아이에 대한 인사이트인데요. 우선 빅테크 기업의 피규어 에이아이 투자의 의미 한번 볼만하죠. 그리고 티큐 투자의 어, 이런 빅테크 기업의 피규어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연관성, 그리고 투자 시 고려해야 할 사항, 이 세 가지를 한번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빅테크 기업의 피규어 에이아이 투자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혁신적인 기술력을 토대로 피규어 에이아이는 인간과 유사한 이렇게 어, 움직임과 작업 능력을 가진 휴머노이드라고 하죠. 인간형 로봇을 개발해서 제조, 물류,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가능성이 높게 되겠죠. 그리고 이것에 대해 이미 깨닫고 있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은. 그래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오픈에이아이, 아마존, 엔비디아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투자는 피규어 에이아이의 기술력과 시장 잠재력에 대한 높은 평-, 평가를 반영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빅테크 기업들이 선두주자가 되려고 하는 지금 형국이죠. 그래서 피규어AI 투자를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주요 트렌드인 에이아이, 인간형 로봇, 자동화 등등에 대해서 투자 확대를 한다고 의미하시면, 어, 그 의미를 깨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빅테크 기업들의 어떤 관심은 커질 수밖에 없고, 이 부분을 투자자 입장으로서 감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티큐, 두 번째 이제 티큐의 투자와의 연관성 보시면, 티큐는 나스닥 백 지수의 세 배 레버리지가 적용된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나스닥 백 지수에는 아시는 것과 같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 혁신을 주도하는 글로벌 기업들이, 특히 빅테크 기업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장주 위주로 구성되어 있죠. 즉 피규어AI 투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인 에이아이와 인간형 로봇 분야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요. 티큐의 투자의 매력도를 어떻게 보면 높이게 되는 한 가지 사실이 되겠죠. 왜냐하면 나스닥 백 지수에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그런 빅테크 기업들, 피, 피규어 기업, 피규어 에이아이에 어떻게 보면 투자하고 있는 뭐 이 오픈 에이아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가 나스닥 백에 있죠. 그래서 티큐의 투자의 매력도를 높이는 한 가지 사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참고로 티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주요 트렌드에 대한 투자를 통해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한 투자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세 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기존의, 어, 나스닥 백 지수를 추정하는 큐큐큐가요. 어, 큐큐큐가 오르게 되면, 한 배 오르게 되면 세 배가 올라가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은 위험도, 나, 내려가면 이제 세 배로 내려가죠. 이런 위험성을 감안하고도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그런 한 가지, 어, 어떻게 보면 해자 같은, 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투자 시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저만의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티큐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이렇게 어마무시하고요. 손실 위험성도 높죠. 왜냐하면 이 고점에서 만약에 매수했다면 어마어마한 이런 하락을 통해서, 어, 자신의 자산이 녹는 그런 현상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셔야 되고요. 어, 자신의 자산을 몰빵하는 것은 절대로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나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아무튼 이제 피규어에이아이는 아직 초기 단계 스타트업인데 성공 여부는 불확실하다는 점, 투자자 투자 전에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트렌드라든가 티큐의 특징, 그리고 피규어AI 기술력과 같은 시장 잠재력 등도 포함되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기에 우리 모두가 피규어AI 내에서 어떤 전망을 가지는지, 그리고 기술력은 어 진짜 검증받고 있는지 등등을 검증하고 알아가셔야 되겠죠. 제가 생각하기에 투자는 한마디로 정의해 보자면 끊임없이 새로운 세계를 공부해 나가고요. 그곳에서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어서 앞으로 어떤 회사가 그리고 어떤 분야가 앞서 나가는지에 대해서 어, 철두철미하게 파악하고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요. 그것에 대해서 확신이 드시면 자신의 소중한 자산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롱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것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이 투자다라고 보이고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하셔야 되겠죠. 저와 여러분이요. 아무튼 열심히 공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저만의 인사이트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아니면 블로그를 통해서 공유함으로써 좋은 투자, 성공적인 투자, 행복한 투자, 그리고 부자 되는 투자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함께 나아가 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성공하셔야 저도 성공하는 거니까요. 이, 그래서 이 부자되는 매직TV 채널도 존재하는 거겠죠. 어, 그러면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하는데, 아래는 이제 잠시 아까 봤던, 어, TQQQ에 대한 월봉 차트입니다. 지금 어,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이후로 어마무시한 하락을 했고, 이때 매수한 분들께서는 진짜 자기 자산이 녹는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다시 이제 저점을 찍고 지금 계속 양봉으로 어, 그리고 음봉으로 조정을 받고, 봉 세 개죠, 음봉. 그리고 다시 양봉으로 전고점을 뚫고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 티큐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정을 이렇게 전고점 정도에 받고, 아니면 전고점 정도 못 미쳐서 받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제 그냥 추측일 뿐이고요. 이렇게 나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시장이 어려울 땐 말이죠. 앞으로 어떤, 어, 소식이 들릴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은 지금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느 정도 조정을 갖고 올라가고 조정을 갖고 올라가고 이런 계단식으로 쭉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면, 어, 우리에게 큰 그런 수익을 남겨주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를 하시고요. 어, 제 말도 믿지 마시고 항상 공부를 하시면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염두에 두시면서 자신의 소중한 자산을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제가 투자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니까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아무튼 피규어AI 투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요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티큐 투자와의 연관성을 통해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위의 차트는 티큐의 차트였다고 말씀드렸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초입에서 지속적으로 티큐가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 추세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어, 본인께서 공부하셔서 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예측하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지만 투자 전의 변동성, 티큐는 어마무시한 이런 변동성을 갖고 있죠. 보면 이렇게 나락으로 갈 수 있다는 점. 어, 이런 손실 위험 등을 충분히 고려하셔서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제 의견은 그냥 참고만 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각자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 공부를 하시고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자신만의 판단이 정해졌을 때, 확신이 드셨을 때만 투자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아래 유튜브 수익 계좌에서요. 어, 지속적으로 유튜브 수익이 나오면 떨어지든 오르든 유튜브 수익이 나는 대로 모아가려고 합니다. 아직은 소액이죠. 해당 계좌가 그래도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얼마 전만 해도 칠십, 팔십 퍼센트였는데 추가적으로 유튜브 수익이 발생해서 매수를 했고 현재 열한 주 정도로 갖고 있죠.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앞으로 어떻게 이 계좌가, 테스트 계좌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소액이지만 해당 계좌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 어, 설레이는 지금 밤이고요. 요약을 하자면 아래와 같습니다. 피규어 에이아이는 인간형 로봇 개발 스타트업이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투자를 유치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피규어AI 투자는 사 차 산업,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요 트렌드인 에이아이, 인간형 로봇, 자동화 등에 대한 투자를 의미하고요. 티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에 대한 투자를 통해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한 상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투자 전에는 변동성, 손실 위험 등을 충분히 고려하셔서 자신만의 확신이 서셨을 때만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볼게요. 감사합니다.